안녕하세요. 본격 식후방송 폰아저씨입니다. 여러분, 간식 드시고 하세요. 지금 우리 오교사님이 계란을 삶아왔습니다. 오교사님, 아유, 너무 감사합니다.
네.
잘 먹겠습니다.
네. 맛있게 드세요.
여러분들 좀, 예, 드시면서 하세요. 하, 이 겨울철 다가오는데 이 간식 정말 출출하던 참인데 너무 감사합니다.
이게 찐계란에는 무조건
무조건.
믹스커피가 최고입니다.
아, 믹스커피?
네. 블랙커피는 또 궁합이 별로예요.
아, 아메리카노 먹고 있는데, 카누, 카누 먹고 있는데 믹스커피 명심하겠습니다.
아니, 믹스커피가 최고입니다.
이 오교사님이 또 연륜이 있어가지고 연륜 있는 분 말 들어야 돼요. 네, 휴대폰은 제 말 들으시고 오교사님은 또 삶은 계란에 믹스커피.
네.
예, 사이다도 괜찮잖아요?
글쎄, 저는 그건 안 먹어봤어요.
지금 이제 겨울 다가오는데 옛날 같았으면 붕어빵 장사 아니면 군고구마 장사 지금 많아요?
지금도 많아요? 우리 집 앞에 붕어빵 장사 있어요.
근데 군고구마 장사가 없어졌대.
어,
왜냐면 고구마가 너무 비싸다고.
어, 그럴 수 있어요.
편의점에서 고구마를 또 팔거든요?
네.
근데 하나에 거의 이천 원씩 하나 봐.
아,
그게 비싸가지고 옛날에 이렇게 예를 들어서 뭐 한 봉다리에 한 오천 원 정도만 해도 가족이 이렇게 하나씩 먹었잖아요.
그렇죠.
네, 근데 그게 없어가, 이게 없어서 좀 겨울에 그런 추억이 좀 날아가는 것 같아서 아쉽고, 그 대신 요즘 집에서 또 그 기계 있잖아.
광어분?
어, 그, 그런 걸로 이렇게 해 먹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오늘 무슨 내용 가지고 나왔냐면은, 제가 이거 여러분들 요 S, 에스 이십 에프이, 그 다음에 노트 이십, 노트 이십 울트라 구매하시는 분들이 지금 십이월 달까지, 십일월, 십이월 이 십만 원 혜택이 계속 연장이 되고 있어요.
네. 어, 그래요?
예. 원래 삼성이 그 신제품이 딱 나왔을 때 그때 한 달만 하고 말, 말거든요. 근데 이번에는 무슨 일인지 계속 연장을 해.
음,
이거는, 어, 아이폰을 의식한 거예요. 예, 예.
어, 그럴 수 있,
그래가지고 이거를 하는데 이게 십만 원이면은 큰 혜택이거든요.
네.
근데 이걸 대수롭게 생각 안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요거 좀 꼭 좀 노트 이십이랑 노트 이십 울트라랑 하신 분들, 그 다음에 에스 이십 에프이 십만 원권 이거 되게 좋은 거거든요.
그렇죠.
저도 이거 마이크 이거 그걸로 산 거고요.
네.
그리고 이거, 이것도 거기에서 다 사은품으로 받은 겁니다.
어,
그래서 저 사은품 받은 거 너무 잘 쓰고 있는데, 어르신들 분들이 이제 아니면은 다른 고객님들이 샀을 때 이거 얘기하면은 이거 에이 뭐 그거 이래요. 근데 이게, 근데 이거 맛을 한번 보시면 여러분들 참 좋습니다. 그리고 돈을 안 내도 되는 거잖아요. 십만 원어치만 사면 더 안 내도 돼요. 만약에 십오만 원짜리 사면은 오만 원을 더 내는 거고, 만약에 칠만 원짜리 하나만 사고 끝이야.
그럼 아깝다.
그러면, 그러면은 삼만 원 거슬러 주진 않아.
아, 그렇죠.
넘치면 더 내야 되는데. 예. 그리고 주의하실 사항, 이게 세세 무궁토록 주는 게 아닙니다. 만약에 지금 십일월, 십이월 혜택이잖아요. 그럼 그 기간에 구입을 하고 그 다음 달 십오일까지 신청을 해야 돼요.
음,
예. 그러면, 아, 그렇지 않으면은 날라갑니다.
날라가.
근데 아예 안 하는 사람도 있더라고. 진짜 있긴 있어.
아, 그래요?
응.
귀찮아서 그런가?
그런 것 같아요. 그리고 그러면 좀 더 그거는 괜찮아. 근데 십오 일 지나가지고 생각나는 분이 있어.
그것처럼 안타까울 수가 있나?
그런 것처럼 안타까운, 예. 며칠 전에 실제로 저희 고객님이 또 그러셨어요. 그 얘기를 하셨는데 그분 워낙 바쁘거든요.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그분한테 빨리 하라는 얘기는 안, 안 했던 것 같아. 그래서 저도, 저 역시도 미안하더라고요.
아,
이거 기한 내에 꼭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요게 조금 어려운 점이 있어요. 왜냐면 휴대폰에서, 핸드폰에서 삼성 멤버스 어플 들어가야 돼.
본인이 직접.
네, 네, 예. 삼성 멤버스라고 플레이스토어에서 치세요. 원래 다 깔려 있습니다. 근데 어플이 많아가지고 못 찾잖아요.
그렇죠.
어플이 못, 많아서 못 찾으면 거기 검색창이 있어요. 검색창에서 하면 앱 위치 찾기라고 나오고, 그것도 어려우신 분은 플레이스토어에서 삼성 멤버스라고 한글로만 쳐도 나옵니다.
네.
여러분들 핸드폰에 다 있어요. 근데 이 삼성에서 또 요것도 좀 트릭인데, 뭐 사정이 있다고는 하지만 제 생각에는 트릭이야. 개통하고 나흘째 되는 날 신청할 수가 있어.
아우, 그건 헷갈리겠다.
그러니까 깜빡하는 거야. 깜빡하고 넘어가는 거야. 그렇죠?
예, 예.
이해되죠? 저는 그냥 차라리 그냥 전국의 삼성전자 서비스에 가시면 드립니다.
그렇지.
바로 못 줄 것 같으면, 예? 그리고 뭐 바로 뭐 이게 개통 취소가 있을 수 있잖아. 십사 일 이내로. 그러면 뭐 십사 일 이후에 이제 삼성전자 서비스로 오면은 받아가실 수 있고, 뭐 귀찮으신 분들은 인터넷으로 신청하세요. 이렇게 택일 선택권을 주면 좋을 텐데, 그게 아니라 요즘에는 이 변화하는 이 인터넷 세대를 따라가야 돼요. 어쩔 수 없습니다. 로마에 보면, 로마에 오면 로마 법을 따르겠다고 여기에서 삼성 멤버스에 들어가서 혜택을 클릭해가지고 거기에 가입을 해야 돼. 삼성 그 계정에 가입을 한번 해야 됩니다. 네, 그 어려운 점이 있고, 바로 안 되고 삼 일 지나서 사 일째 되는 날 신청해야 되고, 네, 세세무궁토록 안 되고 언제, 언제까지?
그게 문제야.
다음 달 십오 일까지 하셔야 됩니다. 그죠? 그리고 십만 원 밑에 사는 거는 가능한데 거슬러 주진 않는다. 십만 원 넘는 건 살 수 있는데 돈을 더 보태서 사셔야 된다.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대단한 겁니다. 만약에 필요가 없어도 여러분들 꼭 신청하시고요. 그리고 필요가 없으면 요즘에 당근마켓이나 중고 장터가 있습니다. 거기에서 여러분이 십만 원 주고 샀으면 칠만 원 정도에 올려요. 그러면 다 삽니다. 거기다가 가로 해놓고 미개봉 이렇게 하면 안 뜯은 건 진짜 새 거잖아요. 뜯어보지 마시고 궁금하다고 뜯어보면 돈이 더 가치가 하락합니다. 상품에. 그렇게만 해도 되고, 뭐 팔기 싫은 분들은 자녀분이나 지금 연말 다가오니까 선물 줘도 되잖아요. 예, 네, 오기사님 아시겠죠?
그렇죠. 네, 알겠습니다.
네, 오기사님도 다음에 최신폰 사서 요런 사은품 주는 거 한번 해봅시다.
네. 네, 해봅시다.
네, 폰아저씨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고요. 저는 이제 그만 어, 삶은 계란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
감사합니다.